스트리트 파이터를 대표하는 주인공 류. 풍리마상류 고우켄의 제자이자 동문으로 켄이 있습니다. 풍리마상류의 암살건은 살인건을 원류로 하고 있는데요. 권의 극에 이르면 살의의 파동에 빠지게 되죠. 고우켄은 제자들이 살의의 파동에 빠지지 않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수련시켰습니다. 류는 전 세계를 떠돌며 강자들과 승부를 벌였고 당시 최강이라 불리던 무패의 격투가 사가트와 싸우게 됩니다. 류의 실력으로 사가트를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는데요. 이기고 싶은 마음을 억제하지 못해 고우켄이 금기시하는 살의의 파동을 느껴 승려권을 사용하고 맙니다. 사가트는 이때 가슴의 상처와 함께 첫 패배를 하고 류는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되지만 부와 명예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무도의 길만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살의의 파동이 잘못된 길임을 알고 억제하기 위한 수련에 매진하지만 고우키가 나타나 끊임없이 살의의 파동의 세계로 유혹합니다. 고우키와 대립하면서도 끝까지 살의의 파동을 억누르는 류. 사실 고우키도 살의의 파동을 억제 중이었고 류를 통해 배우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베가 장군도 류의 힘에 흥미를 느껴 살의의 파동에 눈을 뜨도록 유도.